안녕하세요. 가장 먼저 발빠르게 공유해주신 구독자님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HLB 생명과학의 뉴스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보면은 HLB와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유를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뉴스 기사 헤드라인을 보면요. 이건 HLB 생명과학의 뉴스구나. 그래서 뭐 태양광 발전 자회사를 매각해서 현금이 생기겠구나. 그러면은 뭐 재무구조 개선이 기대되겠구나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럼 문제는 이 생긴 현금 57억 원을 어디다 쓸지라는 것이 그 다음 질문이 되겠죠. 그에 대한 기사 내용이 있는데요. 자, 그건 바로 리보세라닙의 생산기지 역할을 위해서 쓰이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가능성, 추측이 있습니다. 회사 관계자가 말하기를 이제 태양광 사업을 하지 않고 이렇게 현금을 이제 조달해가지고 재무 건전성을 더욱 높이기 위한 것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HLB 생명과학의 재무구조를 보면요. 실제로는 부채 비율 20%, 유동 비율은 634%입니다. 그래서 또 이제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여기 유동자산이 앞자리만 188 나누기 밑에 유동부채 29를 나누면요. 6배가 나옵니다. 6배. 여기 기사에서 보는 것처럼 유동비율 634%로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금 및 현금성 자산만 해도 240억 원인데 유동부채랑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290억. 그래서 뭐 유동비율 높고 부채 비율 낮고 그래서 재무구조 건실한데 HLB 생명과학 관계자는 재무 건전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는 거죠. 이제 물론 이제 실적을 보면요. 이거는 이제 반기보고서거든요. 그래서 이 상반기 거까지 나온 건데 영업손실 42억, 당기 순손실이 230억 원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일단 지금 현재 재무구조는 좋은데 왜 이렇게 자금 확보, 현금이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는 요 생산기지 역할을 수행하는 제약사를 인수하기 위해서는 자금 확보가 더욱 절실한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HLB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제 뭐 현재도 뭐 그렇겠지만은 이제 왜 생산기지가 없냐, 왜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가 이 신약을 만드는 회사 공장이 없느냐라고 많은 비판들이 있어 왔는데요. 실제로 이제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는 요 공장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뭐 CMO로 해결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기 자체 공장이 없고 뭐 일종의 이제 아웃소싱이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어쨌든 이거는 이제 추측이긴 하지만은 이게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은 이제 주주들에게 HLB가 우리가 이제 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시그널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각한 회사는 이제 태양광 자회사들인데 얼마를 벌었나? 57억 원을 이제 매각 대금으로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HLB 생명과학이 처음에 투자를 한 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57억 원은 순이익, 그러니까 얼마를 벌었을까? 투자를 해가지고 처음에 요 세 회사를 팔았거든, 처음에 편입했거든요. 이 솔라 시리즈 이거 각각 한 10억 정도 들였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3 하면은 30억이 나오죠. 30억으로 이제 투자를 한 상태였는데 30억인데 지금 이제 57억 원을 수령한다고 했잖아요. 60을 빼면은 30억. 그러니까 차익을 27억 원 전을 실현했습니다. 이거는 1년 만에. 그러니까 투자해가지고 1년 만에 27억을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또 긍정적이죠. 돈을 벌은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매각하는 회사들 좀 보면요. 여기 출자 계열 회사 현황에 솔라, 솔라, 솔라가 있습니다. 다 종속회사, 지분 투자가 100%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다 광주에 있는 거고, 주요 사업은 당연히 태양광, 태양광, 태양광인데 이제 태양광 사업은 접는 거죠. 물론 여기 밑에 뭐 의령 태양광 이런 것들, 뭐 조그만 것들 하나씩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분은 어떻게 되어 있었냐, 여기 솔라솔라가 있죠. 지분은 신기하게도 다 수량이 99,500원으로 맞춰져 있었습니다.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99,500주. 그래가지고 이제 100% 자회사로 편입시킬 때 출자금은 10억이었고요. 각각. 그래서 30억을 들인 다음에 차익이 27억. 그래서 누구한테 팔았냐라는 것은 A사라고 해서 아직은 비공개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금이 언제 들어오냐라는 것을 봤을 때는 이제 뭘 진행을 하려고 해도 뭐 재무구조 개선만 하는 건지 아니면 이걸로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 3분기라는 것은 이제 9월이죠. 9월까지 이제 회사를 양도하고 돈을 받는다라는 점입니다. 그럼 이제 HLB 생명과학이 가지고 있는 이제 종속회사들은 어떤 사업 부문이 남아 있느냐? 지금 여기 솔라, 솔라, 솔라는 이제 다 털었죠. 그래서 에너지 사업 부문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태양광은 이제 접기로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크게 에너지랑 의약품, 유통 사업 부문, 바이오 개발 사업 부문, 그 다음에 뭐 기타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 HLB 생명과학 이 구조를 좀 보면은 이제 이쪽 부분이 좀 줄고요. 이쪽 부분이 조금 더 비중이 커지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 회사로 좀 거듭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신화 어드밴스는 이제 많이 들어봤죠. 그 다음에 HLB셀, 이거는 이제 과거에 구 라이프 리버였습니다. 라이프 리버는 liver 자체가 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발 사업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거는 유통이고, 아, 이거 몰랐는데 LED네요. LED 제품 제조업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태양광을 접는다고 에너지 사업 부문을 완전히 접는 거는 아닙니다. 여기 보면요, 태양광은 있지만은 에너지 절약이랑 폐기물 소각열 사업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사에서도 보면은 일단 태양광은 철수한다 사업에서 라고 했고, 신약 개발과 에너지 절약 사업에 회사 역량을 집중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 절약은 아직 같이 가는 거고, 그 에너지 절약이라는 것은 뭐 냉난방 시스템 개선하는 거, 아무래도 이제 열 손실 같은 게 줄어들면 뭐 냉난방이 잘 되는 거죠. 그다음 뭐 폐열재 활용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이번 뉴스 기사 내용은 HLB 생명과학 주주님들에게도 굉장히 좀 기분 좋을 만한 뉴스 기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뭐든 항상 좀 이제 기대감이 이제 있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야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주주에 관한 사항을 보면요. HLB 생명과학은 HLB가 18%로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계열회사 임원들이 있는데 다 0.01 뭐 이렇게 좀 적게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 이게 들어오면요. 계열회사 등에 관한 사항에 보면은 HLB 그룹입니다. 그룹에 있는 회사들을 쭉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통도를 보면은 이 출자가 어떻게 되어 있고 피출자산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메인으로 두고 있는 거는 사실 HLB죠. 그래서 HLB를 중심으로 다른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HLB 입장에서 이제 엘레바 테라퓨틱스 100% 가지고 있고, 뭐 이뮤노믹 30%, 화진메디칼, 화진메디스, HLB 생명과학 아까 봤던 그 18%가 여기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뭐 현대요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HLB 생명과학이 이어서 나오고요. HLB 셀을 99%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것들, 신화 어드밴스 100%, LED 100%, 뭐 에너지도 있고, 이 솔라 부분은 이건 이제 사라지겠죠. 이제 매각을 하니까 3분기 내에 없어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넥스트 사이언스도 같은 이제 계열 회사가 계통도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재밌는 거는 여기 이제 코로키도 있고, 넥스트 사이언스랑 HLB랑은 뭐 지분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 없는데 위에 헤드 진양곤 회장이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넥스트 사이언스도 얼마 전에는 그 작년이죠. 그 지분을 이제 장내 매수를 하면서 또 더 확보를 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단디 바이오사이언스, 프레시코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는 이제 단디 바이오사이언스는 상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 말고 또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을 보면요. 여기 HLB 생명과학, 그리고 HLB 파워, 그리고 밑에 넥스트 사이언스, 그래서 그다음 HLB도 되어 있죠. 그래서 생각보다 그 HLB 그룹이 꽤 여러 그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이제 큰 회사 같죠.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